안녕하세요, 와인오빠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오프너를 소개해 볼게요. 다이소에서 판매하고 있는 와인 오프너입니다. 모두 형태의 디자인을 가진 세련된 오프너입니다. 가장 먼저 오프너 나이프를 확인해 볼게요. 칼날이 편의점 오프너처럼 울퉁불퉁하지 않아요. 매끄럽게 커팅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칼날이 흔들리지 않아서 안정감이 있어요. 이제 스크류를 펼쳐볼게요. 스크류를 지탱하고 있는 부분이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크류가 플라스틱이 아닌 두꺼운 철로 되어 있어요. 이 부분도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으면 쉽게 휘어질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이소 오프너 정말 튼튼하게 만들었어요. 편의점 오프너보다는 무게감이 좀 있어요. 단 3,000원의 이 퀄리티는 정말 어메이징합니다. 편의점 오프너보다 2배는 더 좋아요. 와인 오프너가 필요하시면 다이소 오프너를 강력 추천합니다.